와, 여기 완전 다 지금 삽날 위에 여기 커버 부분이 지금 많이 부셔졌어요. 지금 많이 굽고, 그리고 양쪽에 이 볼트로 이제 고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와, 완전 잘려 나갔거든요.
원래 이렇게
작업을 하다가 <laughs> 오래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작업을 좀 무리하게 해서 그런 건지. 여기는 왜 자르는지 몰랐는데 물어보니까 좀 중간중간에 굽은 부분이 많아서 잘라놔야 좀 편하게 쉽게 좀 필 수가 있다고 하네요. 상태가 많이 안 좋죠. <laughs>
구역 뚫어가 다 만들어놨잖아.
이로써 완성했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
요 아침에 요 구멍 뚫어가지고 다 만들어놨지.
저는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.
끼우기만 하면 되네요, 이제.
그치?